기대는 안 합니다.
제가 맞
아니, 안 맞추셔도 돼요. 어차피 기대는 안 할 거니까.
맞추고 싶은데요.
<laughs> 네. 기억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기억이라는 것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요?
사 번인데?
우리를 어떻게 해줘요?
우리를 어, 여기가 아니네.
Who we are가 뭐야?
우리가 누구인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다 한마디로 하면 나의 정체성.
정체성. Identity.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who am I야. 나는 누구인가야. 나가 누구인가를 가리켜. 쉽게 말하면 봐봐. 이 글은 이렇게 돼 있어. 봐봐. The other hand가 딱 나와 버렸으니까 결국에 이 내용이 이 밑으로 어떻게 나오겠다는 소리야. 자, 기억이라는 것이 있어야지만 나 답다야.
음.
나를 여러분 순수 한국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나, 나.
나.
자신.
자신?
순수 한국어로 아름이라고 해요.
나. 아, 아름반.
아름도 어려운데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나다운 거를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자연스럽다, 아름답다. <laughs> 상품권 두 장 드릴까요?
아, 리액션 겹쳤어.
<laughs> 자, 그러면 봐봐. 이 글이 on the other hand 나왔으니까 결국에는 이 밑에 내용은 뭘로 가겠어? 이거를 그대로 어떻게 하면?
반대. 기억이 없어야 나답지 않다.
어, 기억이 없으면 나답지 않다. 그죠? 어떻게 같은 말인데도 이렇게 달리 들릴까요? <laughs> 자, 그래서 따라서 여러분 한번 어렸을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제 부모님이, 나, 나, 선생님이 나이가 있으니까 부모님이 안 계시죠, 지금은. 부모님이 언제, 그러니까 나의 과거에 대한 기억 또는 나라는 사람에 대한 기억이 뭐에서 제일 많이 나는지 아세요?
부모님.
그러니까 엄마하고 같이, 아빠하고 같이 음식 먹었던 게 기억이 제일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음식을 보면 시, 기억이 날 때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특히나 설날 같은 거, 설날 음식 같은 거. 그죠? 음식, 엄마가 해주던 음식. 그러니까 기억이 없으면 나도 존재하지 않는 거야. 나라는 어린 시절에 내 모습은 없, 없는 거야. 기억이 없으면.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같은 말입니다. 기억이 없으면 A가 B이면, 그죠? 그게 참이면 B가 A가 아니면 B도 아닌 거야. 그죠? 기억이 없으면 나답지 않은 거죠. 이걸 무슨 표현으로 잡았냐? 알츠하이머가 뭐예요?
치매.
치매. 치매가 영어로 뭡니까?
알츠하이머.
아, 진짜?
아니, 치매가 매자가 뭐죠?
네, 아이.
아이, 아이.
기억상실. 기억을 자꾸 잃어가. A, A가 not이죠. Memory
아, 알바.
병. Amnesia라고 합니다. 스펠링이 이게 맞나? M, 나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Amnesia. 그래서 물어, 물어보는 거죠. 뉘신지, amnesia. 당신은 뉘, 뉘십니까? Amnesia? 그래서 이제 이거를 뜯어보면 이게 이름이 없다, 없는 병이나 소리예요. A가 not이니까. Amne, C가 없네요. C가. Amnesia. 시, 어, amnesia에서 시아는 이게 병입니다. 병을 붙일 때 이름 쓰는 거고, M, N이 memory예요. 기억이 안 나는 병이에요. Amnesia. 그러면 결국에 뭐야? 기억이 없으면 이제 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오겠어?
내가 아니야. 날 몰라. 나
나를 모르니까 그걸 영어로 어떻게 썼어? 사람들이 종종 뭐라고 얘기해? 내가 아니야가 뭐야? He is not himself anymore. 이런 표현을 쓴다고. 기억을 잃기 시작하면, 치매에 걸리면 그건 더 이상 그 자신이 아니야라는 표현을 쓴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온 표현이야? 여기서 나온 표현이라고. 기억이라는 것이 결국엔 나를 만들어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번을 여러분들은, 그죠? 어, 하루문을 하고 싶겠지만, 어, 하루문은 문장이 복잡해야 만들어주는 거죠, 제가. <laughs> 주제문은 얘지만 다른 문장으로 갑시다. 이해 갔나? 또는 it is, 이건 마치 as if 뭐하고 똑같아요? 그 사람이 더 이상 그곳에 있지 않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존재하는데, 물리적으로 사람은 존재하는데 기억이 없어. 그러면 공감대가 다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더 이상 거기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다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걸 표현 어떻게 쓴 거야? The person is no longer there. There is the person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곳에 더 이상 그 사람은 is는 뭐야 여기서? 이다가 아니라 있답니다. 있다. 존재하다. 이제 더 이상 그곳에 존재하지 않죠. 그 사람은. 그냥 다른 사람이 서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게 삼십이 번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not only가 이렇게 부정어가 붙으면 동사 주어로 씁니다. 이렇게 도치해서 기억은 underlie니까 기반이 되답니다. underlie. 누구를 의 기반이 돼요? 우리의 능력을 깔아줍니다. underlie. 단단하게 해준다. 근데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야? 여기서 at all은 부정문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하는 능력, 어떻게든 생각하는 능력에 기반이 된다. at all. 어쨌든 되어준다. 이 얘기예요. 동사 수식입니다. 이렇게 부사가. 부정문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가능하다. 어쨌든, 그러니까 이건 약간 뭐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somehow, 뭐 어떤 식으로든 some 어떤 how 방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기억이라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의 기반이 되어줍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 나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럴 뿐만 아니라 it also예요. 어, 그 선생님 여기 왜 접속사가 없는데 동사를 두 번 썼나요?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줄 뿐만 아니라고 여기선 but also를 써야 되는데, 예, but also를 써야 되는데 그냥 not only 하고 끝내버렸어요. 그냥.
둘 다 생략할 수 있어요.
아, 그거 아주 아주 흔한 일은 아닌데, 어, 흔한 일은 아닌데 그냥 여기에 부정어가 강조가 돼 있으니까 이 새끼가 너무 좋아서 생각했나 봐요. 앞에는 이미 강조를 했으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하고 그냥 거의 거의 그냥 이렇게 끝내버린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하고 여기서부터 그냥 주절 시작해버린 거예요. 어차피 not only에서 앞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Not only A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But also B가 중요하니까 얘를 주절처럼 써버렸어요. 그냥 접속사 없이. 그래서 it defines 뭐까지를 결정해 주냐면 내 경험의 내용을 다 정의해 준다. 그리고 뭐까지도 앞으로 미래 다가올, 그죠? them이 누구야? 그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까지도 정의를 해준 분입니다. 그게 바로 나의 기억이다. 됐죠?
네.
일단 not은 품사가 뭐예요?
부사요.
부사요?
동사에 대한 수식이잖아요. 이단데 아 니다잖아요. 그럼 동사 수식이죠.
He is not him 하면 뭐예요?
그 not은 부사입니다.
아, 그
그는 he isn't. 그러니까 그는 그가 아니다. 그 자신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뜻이잖아요. 동사 수식이라고. 동사 수식. 그러니까 여기서도 부사 수식이라고 금방 나오잖아요. only가 부사니까 부사를 수식해주는 not이 뭐겠어요? 당연히 부사겠죠. 부사 두 개를 연결한 거지. 자, 따라서 결론은 기억이라는 것이 나의 정체성, 바로 나다. <coughs> 우리를 우리답게 만들어주는 거다. 나답게 만들어주는 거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뭘 강조해 준 거냐면 잘 봐. 다 예시야. 이제 할 내용이 딱 그 명확하게 끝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야. 그럼 보여줄 때 뭘 보여주느냐? 기억이 있어야 나답다. 자, 이거를 어떻게 증명할 수도 있어?
반대가 틀렸.
반, 어, 반대가 틀렸다. 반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prove도 가능하고, 그죠? 이게 맞다를 가- 강조하면 돼요. 맞다. 근데 disprove도 있어요.
Invalid.
뭐라는 거예요?
틀렸음을 입증하다.
어, 맞아요.
맞잖아.
어.
아니, 맞잖아.
이거를 동의어로 말하면 validate이에요. 이게 유효함을 증명하다인데 disprove의 동의어는 invalidate이에요. 그러면 틀림을 증명하다 이 얘기예요.
하나 입에서 들어왔대.
오, 오. 자, 어, 여기서 방청객이 아니었네요. 방청객인 척 이게 퍼소나를 딱 쓰고 있었네요. 그죠?
그러나
자, if I were to, 그죠? 가정법을 쓴 거야. 내가 뭘로부터? 심장이 잘못됐어. 자, 내가 심장이 아파. 자, 그럼 나야, 아니야?
나죠.
나라고. 아니, 기억이 없어야 내가 아니죠. 기억이 없어야 내가 아니죠. 그러면 이거를 증명하려고 이 사람은 뭘 표현, 뭘 썼냐면, 심장이 아파. 그럼 나야, 아니야? 나야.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얘를. 얘를 증명하는 방법 중에 얘도 맞잖아요. 머리가, 그러니까 기억이 없어야 내가 아닌 거지. 심장이 아픈 건 내가 맞잖아. 그죠? 그렇게 얘기한 거야. 얘는 인공심장에 지금 기대해서 살고 있어. 그러면 no less가 무슨 말이야? 요거 내가 예전에 한 번 더 우리 구평한테 설명했어요. 이거 혹시 기억나는 사람? At best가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해봐야 부정.
부정어죠. 이게 이게 부정어였죠. 기껏 해봐야야. 그냥 only라고. 근데 봐봐. 반대로 돼 있죠. No less가 무슨 개념이야? 잘 봐. Not less가 아니에요. 적지 않다가 아니라 no는 강조니까 해석을 뭘로 해? 아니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석해? 없다.
야, 맞다 너무 아니잖아.
맞다는 뭐야?
그렇다면 그렇게 말하면 맞아요. 한데 맞다?
어.
자, 자, 부족함이 없다야. 부족함이 없다. 얘는 긍정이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하고 같아? As much as라고. 뭐뭐 씩이나. 얘하고 이것씩이나 된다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he is no less than 뭐뭐뭐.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해석해? 그는 얘 씩이나 가지고 있는 거야. 부족함이 없잖아. 이해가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해석했어? I would be 내 자신이, 나는 나와 내 자신과 똑같다예요.
똑같다.
이거는 as much as니까.
이해 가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하느냐? 잘 이걸 외워두세요. 이게 문법은 용어가 중요합니다. 이보단에 있는 용어가 중요한 이유가 그거야. 내가 그 용어 자체 안에 그 문법의 원리가 들어있어요. 봐봐. 이거 딱 말해주면 알 겁니다. 이걸 무슨 비교라 그래? 동등 비교라고 해요. no가 들어가는 비교급을 동등 비교라 그래. 왜? 동등함을 표현하잖아. 근데 두 가지 표현이 있는 거죠. No less는 긍정이라면, 자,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는 안 쓰, 아니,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no more than은 뭘까? 긍정일까 부정일까?
긍정. 아니에요?
잘 봐봐.
<laughs> 왜 아니?
No less 뭐가 없다? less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긍정이야.
더 나은 게 없다.
나은 게 없다. 나은 게 없으니까 뭐야? As, as, little as.
음.
겨우. 이거 밖에 안 돼. 이거 밖에 안 돼. 그는 겨우 no more than. 네가 강도, <laughs> 바보, 도둑하고 다를 게 뭐야? 동등 비교라고. 이해 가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no less야 여기는. 내가 내, 내가 좀 내 자신하고 다를 게 뭐야? 난 제대로 되어 있어. 아무 문제 없어. 그냥 심장만 어, 인공심장이 뛰어주는 것뿐이야. 이 말은 결국에 기억은 어때? 기억은 살아있어 없어?
살아있어요.
기억은 살아있다 이 얘기예요. 심장만 아픈 거지 기억은 있잖아. 그러니까 난 나지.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왜? 그게 뭘 증명해줘? 메모리가 나임을 증명하는 거지. 심장이 다른 다른 사고로 내가 팔을 잃었어. 팔. 팔을 잃었어. 팔을 잃으면 그러면 구는 있는 거야?
이해했다.
팔. 팔이 없어. 그러면 그 구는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농담이 있죠. seven, eight, nine. 자, 자, 여러분들 one, two, ten 중에 Who is the murderer? 이런 농담이 있죠. Do you guys know who is the murderer? 여기서 살인자가 누구냐? 라는 그런 넌센스 퀴즈가 있습니다. 누구예요?
아니, 드립 시작도 안 했는데.
저거.
Seven이죠.
왜요?
Seven, eight, nine.
왜, 왜, 왜?
오.
팔이 없다. 왜 먹어버려서? Seven이 nine을 먹어버렸네요.
누나는 몇 살이야? 왜 이걸 좋아하고 있는 건데?
아니, 오늘 방청객이라니까. 내가 이따가 오늘 상품권 하나 주셔야 드려야 돼.
아니 근데 방청객이라고 해도 쌤이 이렇게 안
<laughs> 나는 저런 방청객을 둔 적이 없는데. 자, <coughs> 팔이 없다를 다른 말로 하면 뭐다? 기억은 그대로 살아있다. 뭘 증명한 거다? <coughs> 예, 본질적으로 얘도 나다.
본질적으로 나이.
팔이 없어도 나다. <laughs> 그죠? 아무리 seven이 nine을 먹어도 나다. Seven, eight, nine 해도 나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조금 알아둘까요? Had it replaced죠. 그래서 내가 팔을 잃었고, 여기서 이제 잃어버린 팔을 it으로 본 겁니다. 이것이 이걸로 대체된 거죠. It replaced가 된 겁니다. 대체가 된 겁니다. 인공팔로. 그래도 여전히 essentially 뭐다? 나는 나는 나일 뿐이다. I essentially me. 이것도 문법에 안 맞죠. 근데 이제 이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나한테 뭐를 했을 때는 myself가 맞아요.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이거 이거 문법 틀렸다고 생각하지 마. 자, 내가 look at me, 얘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내가 동작을 해버렸어요. 내 자신에게.
아, myself네 저거.
저거는 myself가 맞아요. 그죠?
맞아요?
어. <laughs> 얘는 myself예요. 왜? 여기가 동작이라서. 그러면 나는 I still, 나는 내 자신이다라고 할 때는 me를 쓴 거예요. 이거는 동작이 아니니까. 재귀로 안 본 거예요. 주어가 목적어와 같아야 재귀동명사를 쓰잖아. 내가 한 동작이 나한테 돌아와야 재귀동, 재귀대명사잖아. 내가 본 것이 내 자신이어야지 재귀대명사를 쓴다고. 이해 가죠? 근데 여기는 나는 나일 뿐이다라는 표현으로 쓸 때 그냥 I am me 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는. 그래서 그냥 여기에 그 재귀대명사를 안 쓴 것 뿐이다. 알겠죠? 자, 그래서 뭐 하는 한, 여기서 이 예시를 통해서 뭘 보여준 거예요? 조건을 보여준 겁니다. 자, so를 써도 됩니다. So long as를 쓰셔도 되고 long 대신에 so far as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as하고 far는 바꿔서 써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조건을 뭘로 잡아요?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면. 그래서 나의 마인드와 메모리가 intact는 contact의 반대야. 이것도 쓰면 안 돼, 이건.
쓰려면 이걸 써. 자, tact가 뭐예요? contact에서 tact가 뭐예요? 함께 만지는, 이게 tangible이에요.
뭔가 만나는 거.
만지는 거야. 그래서 contact가 서로 접촉하다야. 그러면 in이 여기서는 강조가 맞아요. invalidate는 강조가 맞아요. 또는 뭐 예를 들면 invalue. 여기 봐봐. invalue는 뜻이 뭐야?
하나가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라 매우 가치죠. 강조도 있지만 가끔은 뭐도 존재해? impossible은 뭐야?
불가능해.
불가능이잖아. 얘는 not의 뜻도 있다고. 강조의 뜻도 있지만 부정의 뜻도 존재해. im은. 그러면 여기서는 intact는 강조가 부정일까? 부정이죠. 건들지를 않은 거예요. 건들지를 않은 거라고. 원 상태 그대로 있는 거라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내 마인드와 내 메모리가 뭐 하는 한? 손상되지 않은 한. 자, 잘 봐. 형용사니까. 형용사, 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모든 동사는 다 비동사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저건 비동사예요. 근데 그냥 유지하다, 되다로 본 거예요. 유지되다. 그래서 intact라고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형용사의 기능은 명사 수식이니까. 나의 마인드는 intact예요. 됐어요? 내 마인드가 intact. 아무런 손상이 가지 않았어요. 누가 건든 적도 없는 거야. 누가 건든 적도 없고 그래서 이거를 원상 그대로예요. 원래 그대로, 그대로 있는 한 나는 뭐 할 것이다? 여전히
같은 사람.
음, 됐죠? No less myself, me, same person. 같은 표현이야. 그러니까 내 기억이 그대로 남아있다에 대한 예시가 다 예입니다. 알겠어요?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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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 다치고 팔이 다쳐도 얘만 있으면 다 똑같아. 나는 내 자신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어, 그렇죠. 얘는 강조니까. No matter는 해석이 뭐죠? 뭐뭐와 상관없이죠. 그러면 양보절입니다. 양보절의 기능은 뭐야? 누구 강조? 주절 강조. 자신을 낮춘 거야. 양보. 그러니까 no matter, 어, no matter니까 얘를 강조해 주는 거. 즉 정신이 살아있는 거에 반대. 다른 육체가 죽었다. No matter part of the body가 replace 된 것과 상관없이 양보절이죠.
얘와 상관없다. 중요한 게 아니다. 양보절. 양보절의 개념은 주절 강조다. 주절 강조. 주절 강조의 역할이 양보절이야. 아픔에도 불구하고, 그죠? 나는 오늘 수업 끝나고 열 시까지 숙제를 마무리했다. 이게 양보절이야. 집에 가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꾹 참고 공부했다. 멋있죠? 반면에 했으면 얘는 누, 이제 누구 얘기 나온다고? 누구가 나, 나오면 얘가 강조돼? 기억이 없으면 내 자신이 아니다. 그래서 뭐 할 때? Suffer from. 여기서 어드밴스는 발전이라고 하지 말고 이미 진행이 오래돼 버린, 발전하면 너무 이상하잖아요. 발전된 기억상실증하면 이상하잖아요. 이미 말기예요. 치매 말기. 그러면 여기도 조심해. 자동사야. 흐려지다, is fade 막 이렇게 하지 마. 그냥 지가 사라진 거야. disappear야. 기억이 disappear 하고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 이제 그는 더 이상 그가 아니고 또는 그는 이상 거기에 없다. 뭐에 상관없이 여기도 양보절 반대를 증명하려면 뭐 해야 돼? 교체된 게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치매에서는 다른 내 몸이 치매를 강조하려면, 기억이 없다를 강조하려면 다른 몸의 파트는 그대로 있어야 돼? 교체돼야 돼? 그대로 있어야 돼요. 다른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기억이 없으면 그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 딱 양보절의 강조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멀쩡하게 있어야 됩니다. 아까 여기는 뭐였어요? 마음만 멀쩡하다면 다른 게 무너져도 상관없죠. 여기는 반대야. 그죠? 기억이 없다면 다른 곳이 멀쩡해도 안 돼. 알겠죠? 기억이 없으면 뭐가 있어? 니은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